자, 41번, 42번 지문입니다. 보통은 장문 지문은 그렇게 난이도가 어렵지 않은데 이번 모의고사에는 많이 어려웠어요. 그래서 내용이 뭐 유전자 복제해서 해석을 해도 뭔 말인가 이런 게 많았는데 선생님이 최대한 잘 설명해 줄 테니까 잘 따라오세요. 자, in each round, 각 과정이죠. 근데 어떤 과정이냐면 게놈 copying의 과정이죠. 게놈 복제의 과정이죠. 몸속에서. 자, 아직은 주절 안 나왔습니다. 이제 나옵니다. 자, 이렇게 각 게놈 복제의 과정마다 there is still about 대략 70% chance가 있대요. 이때 chance는 가능성, 확률 정도로 해석하면 될 것 같아요. 그죠? 그럼 70%의 확률이 있는데 that하는 확률이겠죠. That at least 적어도 one pair of chromosome 하면은 조금 어려운 단어긴 하죠. 각주로 주어질 거긴 합니다. 그래도 이제 또 우리 모의고사 지문에 또 자주 나오는 단어니까 외우세요. 염색체입니다. 염색체. 이렇게 한 쌍의 염색체들이 will have an error. 오류를 가질 그런 가능성이 있다. 자, 그러면 여기 보니까 어? 주어도 있고 동사도 있고 목적어도 다 있네. 아, 그럼 이건 관계대명사가 아니네요. 동격의 that으로 해석해야 되겠다. 그죠? 해석은 관계대명사랑 유사하지만 뒷 구조가 완전하기 때문에 요거는 명사절 접속사 that입니다. 꺾은 괄호로 바꿔줄게요. 명사절은 꺾은 괄호로 하기로 했죠. 그래서 해석은 뭐 관계대명사랑 유사합니다. which로 바꾸면 당연히 안 되겠죠? 자, 그래서 with each round of genome copying, 게놈 복제의 각 과정마다 errors accumulate. 그렇죠. 몸에서 이제 또 유전자 이런 것들이 계속 복제하면서 오류들이 조금씩 쌓이겠죠. 자, this is similar. 자, 이게 바로 비슷한 과정이래요. 뭐와 비슷한 과정이냐면 to alteration in medieval books. 중세 서적에 있어서의 변화와 유사하다. 자, 중세 시대에는 아직 인쇄술이 없었어요. 한 책을 다른 책으로 이렇게 또 만들려면 일일이 수기로 다 따라 써야 된다고. 그러면 그 과정에서 당연히 오류가 나는 게 있을까요? 없을까요? 있다고요. 그죠? 근데 그 오류본을 보고 또 번역, 또 옮기는 사람은 또 오류가 쌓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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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나중에 나오는 본이랑 원본이랑 이 달라져 버리는 경우가 이제 많이 있었겠죠. 그죠? 이제 그 다음 설명입니다. 자, each time. 그죠? 이제 각각의 이제 그 카피가 되어지는 이제 타임이겠죠? Each time a copy was made by hand. 손으로 복사본이 만들어질 때마다, 이거 each time은 이제 부사절 접속사 정도로 보면 됩니다. 만들어질 때마다 some changes. 그렇지. 변화들이 were introduced. 뭐 도입됐다라는 얘기죠. Accidentally 하면 우연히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as는 뭐뭐 하면서니까 as changes stack up, 이런 변화들이 쌓이고 쌓이고 쌓이면서 오류들이 쌓이면서 그러면 이제 이 카피들이 may have acquired 했을지도 모른다. 자, may have pp 하면은 과거에 대한 추측이죠. 과거에 뭐뭐 했을지도 모른다. 그지? 그러면 acquired meanings 했으니까 의미를 축적했을지도 모른다. 근데 at variance with the original 했으니까 요거는 이제 variance니까 달라졌다는 얘기죠. 원본과 오리지널과는 뭔가 불일치하는. 그죠? 그럼 이 뒤에 나오는 이제 요 전치사 플러스 명사 덩어리를 여기를 꾸며주는 거다라고 보면 좀 더 쉽겠네요.
됐어요? 그래서 다시 또 이제 게놈 이야기로 돌아와서 게놈도 마찬가지라 유전자도 마찬가지란 얘기죠. 자, 게놈인데 욕한 거 아닙니다. 자, that하는 게놈이죠. 그래서 이건 관계대명사네요. 그쵸? 관계대명사 나왔으니까 여기 게놈이 복수니까 여기도 복수로 나왔죠. 그리고 이제 undergo 하면은 뭐뭐를 겪다 거치다인데 여기는 이제 완료 시제까지 같이 동사로 보겠습니다. 그래서 more copying process, 더 많은 어떤 복제 과정들을 거친 그런 게놈들이 오류도 많겠죠. Will have gathered more mistakes. 그렇지. 더 많은 어떤 mistake, 실수들을 축적하게 될 것이다. 자, 그 다음에 to make things worse, 뭐 엎친 데 덮친 격으로 설상가상으로, 이거는 이제 전체를 그냥 부사적인 용법으로 보면 됩니다. 자, 이런 변이들, mutation들이요. may damage, 훼손할 수도 있다. 피해를 입힐 수도 있다. genes, 유전자들을. 근데 뭐를 책임지는 유전자냐면, 자, responsible for 하면은 뭐뭐를 책임지는 거죠. 그렇죠? error checking을 책임지는 또 유전자들이 있을 거 아니야. 그렇죠? 그래서 자, responsible for에 걸리는 게 첫 번째 error checking, 그 다음에 repair of genomes. 그지? 요거를 이제 수리하는 분명히 그런 유전자들도 있을 건데 그 변이들이 그러한 유전자를 훼손해 버린다는 얘기죠. 그게 자정 작용이 안 되는 거야. 그래서 further accelerating 하고 분사 구문이 붙었죠. 그럼 이제 어떻게 된다는 얘기예요? Accelerating, 가속화가 된다. The introduction of mutation, 이런 변이들의 도입이 가속화된다. 됐어요? 그런데 most genome mutations, 대부분의 게놈 변이들은 눈으로 봤을 때는 그렇게 큰 차이는 없대요. Do not have any noticeable effect. 그치? 뭐 어떻게 눈에 띌 만한 그런 어떤 뚜렷한 이런 그런 변화들은 많이 없대요. 마치 뭐 같냐면 it's just like 나왔죠? Changing the I for Y in kingdom. 즉, kingdom에서 I를 Y로 바꾸는 것과 같아요. 그러면 KYING 이렇게 와도 읽을 수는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제 like이라는 접속사가 이제 접속사로 쓰였는데 그 안에 오는 주어는 이제 요거를 이제 동명사 주어라고 봐주면 좋을 것 같아. Changing the I for an Y in kingdom, 여기가 동명사 주어고요. Would not distort, 여기가 동사겠죠. 자, 이렇게 그 단어의 readability, 가독성을 뭐 I를 Y로 바꾼다고 가독성이 훼손되나요? 못 읽겠거나 막 그런가요? 그렇진 않죠. 그러니까 would not distort가 맞죠. 그죠? 이렇게 I를 Y로 바꾸는 것이 가독성을 훼손하지 않는 것처럼 대부분의 게놈 변이들은 눈에 띌 만한 뚜렷한 어떤 그런 거는 없다.
근데 여기서 이제 어휘 문제가 나왔었는데 여기 이제 distort 자리에 guarantee라고 반대 의미를 <laughs> 나와버렸죠. 그렇죠? 보장하지는 않는다. 아니죠. 그렇죠? 가독성을 왜곡하지 않는다가 맞죠. 자, 그러면 이제 대부분의 경우는 그런데 이 다음 문장부터는 근데 좀 특이한 사례들이 나오는 거예요. 눈에 띌 만한 그런 변화가 대부분의 유전자 변이에는 없다고 그랬는데 때로는요, a mutation, 변인데 to a human genome, 이런 인간 유전자 에 대한으로 가야 되겠죠. 여기까지가 앞에 있는 mutation을 꾸며주는 전명구. 그래서 mutation이 주어면 result in이 동사입니다. result in은 보통 결과죠. 그래서 이 인간 유전자에 대한 변이가 때로는 어떤 결과를 초래하기도 한다. 그죠? 그러면 예를 들어서 an eye인데 이건 소유격 관계대명사죠. 그 눈의 iris 하면 홍채입니다. 그 눈의 홍채가 is of two different colors. 아, 완전히 색깔이 달라버리는 거야. 한쪽 홍채는 빨간색, 한쪽 홍채는 파란색. 이런 식으로. 그죠? 가끔 가다가 이제 그런 눈을 가진 사람들 막 유튜브에 나오고 막 그러기도 하죠. 그래서 어? 앞 내용은 유전자 변이, 게놈 변이가 크게는 noticeable 하지 않다고 그랬는데 근데 이제 그 예외적인 사례가 지금 나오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예외 사례가 지금 첫 번째 나왔고 그 다음도 똑같이 예외 사례입니다. Similarly, 비슷하게 almost everyone has birthmarks. 그쵸? 대부분 사람들 보면은 우리 뭐 이렇게 몽고 반점이라고 하죠. 그쵸? 이 birthmark 모반이 있다는 거예요. 근데 그 부분이 어때요? 다른 피부랑 다르게 딱 한 부분이 아니라 그 부분 덩어리가 검게 이렇게 반점이 생기는 거잖아요. 이런 것도 그 부분이 변이라는 거죠. 그죠? 보통은 눈에 안 띄어야 되는데 그 부분은 눈에 많이 띄잖아. 그래서 which are 이 birthmark를 꾸며주는 관계사의 계속적 용법입니다. Which are 뭐 때문이라고 그랬어요? Due to mutation, 변이 때문이다. 자, 그러면 발생한 변인데 주격 관계 대명사죠. 자, 그럼 뭐 하면서 발생했냐면 이 as는 부사절 접속사입니다. As our body cells, 우리의 몸의 세포가 multiplied, 증식하면서 뭐 하려고? To form skin, 피부를 형성하기 위해서 증식하면서 그때 뭔가 변이가 생겼기 때문에 이 birthmark를 대부분 다 가지고 있다라는 거죠. 그럼 다음 문장에서 이제 이 사람이 질문을 하는 거예요. 아까 변이 하나가 뭐 세포 하나에 대한 그런 변이라고 그랬으면 어떻게 이렇게 집단적으로 뭐가 이렇게 다른 눈 색깔이 돼버리고 집단적으로 이렇게 몽고 반점이 생겨버리고 이게 어떻게 가능하냐라고 이제 질문을 던지는 거예요. 알겠죠? 그래서 if 만약에 이런 변이라는 게 are changes 변화라면, 그지? To the genome of one particular cell 했죠. 그러면 특정 하나의 세포에 대한 변화라면 도대체 어떻게 how can a patch of cells, patch of cells가 이제 뭐겠어요? 세포 집단이겠지. 그죠? 그러면 어떻게 이 세포 집단이, 근데 어디에 있는 세포 집단이에요? In an iris. 그지? 이게 요게 첫 번째고 홍채에 있는 세포 집단 혹은 a whole patch of skin. 이런 피부 전체 세포 집단을 얘기하는 거죠.
아, 요거는 이렇게 병렬을 잡으면 안 되겠네요. 이렇게 해서 요게 이제 첫 번째고 두 번째가 a whole patch of skin입니다. 그죠? 이런 것들이 어떻게 생길 수 있냐라는 거예요. 중간에 있는 consisting 이거는 현재 분사로 보면 됩니다. Consisting of many individual cells. 많은 개별적인 세포로 구성된. 그죠? 그래서 이제 이 be가 동사입니다. 원래 can be 해야 되는데 can은 의문문 만들려고 앞으로 빠진 거죠. 그래서 영향을 받을 수가 있는 거냐, 동시에 simultaneously. 이 문장 이해됐어요? 내용 잘 이해됐죠? 아까 얘기했잖아. 도대체 한 세포, 특정 세포의 그런 하나의 개념에 대한 변이가 변이라면 어떻게 눈 전체가 이렇게 빨갛고 이렇게 하나는 이렇게 뭐 파랗고 이렇게 될 수가 있냐라는 거죠. 어떻게 이렇게 이게 몽고반점처럼 이렇게 몽고반점 이렇게 막 모여 있잖아요. 그래서 어떻게 이렇게 막 그 세포 전체가 이렇게 동시에 영향을 받을 수 있게 되는 거냐? 자, 질문을 던졌으면 이제 그 질문에 대해서 이제 답을 내려줘야 되겠죠. 그럼 정답은 어디에 있다? Cell lineage에 있다. 세포 계보에 있다. 즉 처음에 딱 약간 변이된 세포가 하나 딱 나오면 그거를 바탕으로 그 세포가 분열을 하기 때문에 그렇게 될 수 있다는 거예요. 우리 아까 책들을 이렇게 복사할 때 책 하나를 잘못 복사했어. <laughs> 그러면 그 책을 보고 복사하는 책들은 다 오류가 나는 것처럼. 이해했죠? 그래서 보자. 세포 계보에 있다라고 했는데 그 세포 계보가 말이 어렵잖아요. lineage란 말이 어렵잖아요. 그래서 그 동격으로 설명해 주는 게 이제 그 이하의 부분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죠? 그럼 이제 이 developmental history 이게 이제 계보라는 거예요. 어떤 조직 발달의 변천사인데 어디에서 어디로 변하는 거예요? From to 보면 되겠죠. From particular cells 아, 여기서는 to가 아니라 through to를 같이 전치사를 봐야 되겠다. 그래서 어떤 특정한 세포에서 through to their fully differentiated state 완전히 차별화된 어떤 상태까지의 그런 게 바로 이제 cell lineage라는 거죠. 그래서 선생님 설명했듯이 만약에 the mutation occurred, 발생을 했어. 변이가 발생을 했어요. 근데 어떤 시기에 발생했대요? Early on in the lineage of the developing iris. 지금 홍채가 막 발달하려고 하는 시기에 그 초창기, 그지? 그 초창기 계보의 세포가 변이가 됐으면 이제 그거에 따라서 다 파란색으로 다 변이가 된다는 얘기죠. 그 세포가 분열을 하는 거니까. 그렇죠. 그래서 all cells in that patch. 그러면 그 세포 집단을 얘기하는 거겠죠. 그 세포 집단의 세포들은 have inherited 했으니까 물려받았을 것이다. 그 변화를 물려받았을 것이다. 그 초창기에 그 변이가 된 그 세포의 변화를 물려받았을 것이다. 그러니까 한쪽 눈 전체가 파랗게 되거나 이런 설명이 가능하다는 얘기죠. 피부의 어떤 한 부분 전체가 꺼멓게 몽고반점이 생기거나. 많이 어려웠죠? 전체 내용 한번 쭉 다시 보면서 충분히 이해를 하기 바랍니다.